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신사참배를 강요당했고 일본의 천황한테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에 들건 안 들건 간에 천황에게 절하지 않으면 일본의 법에 따라서 처벌을 받았어야 됐습니다. 일본의 통치 아래 있었고 일본의 법에 따라야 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1945년 8월 15일을 기점으로 우리 조상들은 해방됐습니다. 천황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됐고 일본 순경의 말을 듣지 않아도 됐습니다. 일본의 통치에서 벗어났고 대한민국의 통치 아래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는 일본인들이 우리한테 겁을 주고 뭐라고 얘기하건 그들에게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통치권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까지는 율법과 죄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심판을 받아야 됐고 죄에 이끌려서 살다가 죽어야만 하는 운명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율법과 죄의 통치 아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광복절을 기점으로 우리나라가 해방됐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게 된 후로는 우리는 율법과 죄의 지배 아래서 완전히 벗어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의 통치 아래서 은혜의 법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율법과 죄의 지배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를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율법과 죄의 지배에서 완전히 해방됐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은 누구나 죄를 이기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왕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왕이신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책임져 주는 존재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광복 이후에도 친일파 잔당들이 한국에 계속 남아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알게 모르게 괴롭혔던 것처럼 예수를 믿은 후에도 죄의 잔당들이 우리 마음속에 계속 남아서 우리를 괴롭힙니다. 너 계속 죄 지으면서 무슨 네가 크리스찬이라고 그래? 너 그렇게 못된 마음 품으면서 뭔 교회 다닌다 그래? 이렇게 사단의 속임에 속아서 신앙을 포기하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이런 사단과의 싸움은 계속됩니다.
광복절 이후 일본 순경은 우리한테 자기 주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쿵 저러쿵 말하면서 겁을 주어도 우리는 한국인으로서의 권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한국 경찰에 신고하면 일본 순경은 붙잡혀갑니다. 광복 이후 우리는 일본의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대한민국의 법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단과 죄가 우리를 속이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선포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 나는 은혜의 지배 아래 있다. 사단아, 너는 나를 주장할 권리가 없다라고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썩 물러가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죄와의 싸움은 끝난 것입니다. 방금 읽은 말씀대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통치 아래서 은혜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입술의 고백이 우리를 의로운 삶으로 이끌어갑니다. 내 감정과 내 생각이 진리가 아닙니다. 말씀이 진리입니다. 생각과 감정에 이끌리지 말고 진리를 붙잡고 입술로 선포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죄의 지배가 아니라 은혜의 통치 아래서 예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